잔디 때문에도 사실 저희 못할 뻔하기도, 사실 박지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계단도 오르기 좀 약간 힘든 상황이긴 했었었는데 이 주 전부터 박지성 선수가 혼자 근육 운동을 엄청 하셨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경기를 뛸 수 있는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이 주 전부터 계속 트레이닝을 하고 하셨었는데 사실 이거에 대해서 되게 일부 사람들만 알긴 했었어요. 이게 대외적으로 나간다 그러면 사실 본인도 되게 부담스럽긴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근육을 계속 만들면서 한번 기회가 오면 한번 출전해야 되겠다라고 하셨었는데 마침 근육도 잘 만들어지셨던 것 같고, 그때 상황이 되게 그 페널티킥 상황이긴 했었잖아요. 어, 그 상황은 사실 저 사실 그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연출한 거냐고 이거. 예, 주작, 주작이냐고. <laughs> 그런데 그걸 어떻게 주작하냐고. 근데 저 밑에서 봤었는데 어, 진짜 약간 네, 되게 감동이긴 했고, 그 상황이 나왔던 것도 와, 진짜 누군가가 우리를 지금 도와주고 있고 박지성 선수의 진짜 이거를 출전을 도와주셨구나 해서 저 진짜 아, 누군가한테 되게 막 많이 되게 하늘한테 감사하고 모든 사람들한테 감사한 그런 상황이긴 했었습니다. 네. 저희는 사실 잔디도 되게 우선 상황 중에 하나였었어요. 그래서 저희 그 창 방패 막 퍼포먼스 하고 막 그 나왔던 그 분들도 신발을 아무도 안 신으셨어요. 다 맨발로 하셨어요. 네, 맨발로 양말 신고 해가지고 그 퍼포먼스도 잔디에 최대한 훼손이 가지 않게, 네, 그렇게 다 퍼포먼스 해가지고 잔디 관리도 사실 저희의 굉장히 좀 중요한 영역 중에 하나긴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잔디 때문에도 사실 저희 못할 뻔하기도 했었어요. 잔디 보고 아, 잔디가 너무 안 좋아서 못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서 아, 그래, 잔디가 어떻게 해야 돼? 야, 그럼 우리 다 해가지고 뭐 잔디 다 깔아야 되냐 막 얘기해서 그 사이에 막 그런 일들도 많이 있긴 했었습니다. 네. 저희가 오프라인 행사 같은 거를 되게 많이 한다 그러면 사실 오프라인 행사의 결과는 사실 돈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실 거기서 뭔가 오프라인 행사에서 비용을 아끼려고 하는 거는 진짜 그, 그 자리에 오신 분들은 사실 이게 뭐 녹화로 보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오는 그, 그 현장에서 오는 감동 있잖아요. 이거를 부여해 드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서 사실 저희 조직의 기조 중에 하나가 오프라인 행사에서는 막판에 비용 때문에 뭔가를 빼고 하나하나 뺀다 그러면 사실 이거는 알람직하 못한 비용의, 비용의 발생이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그래, 항상 최고, 최고, 사실 좀 그런 거를 좀 지향하면서 그런 퍼포먼스랑 그런 걸 좀 꾸미긴 했었습니다. 저희도 사실 뭐 그 중계에 있어서는 약간 고민을 하긴 했었어요. 그래서 뭐 아, 그냥 우리 홈페이지만 할까? 뭐만 할까? 막 이렇게 고민하긴 했었었는데, 아, 사실 아, 이런 고민을 내가 왜 하는 거지? 이게 사실 지금 누군가가 와가지고 이거 너무 좋아요 라는 얘기를 단 한 명도 한 적이 없는데 나 혼자 뽕에 취해가지고 왜 이거, 이거 고민을 왜 하는 거지? 일단 다 보여드린 다음에 좋았다라는 얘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고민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건데 왜 미리 이걸 고민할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 이제 다 풀긴 했었죠. 네. 제가 꿈꾸는 미래는 아이콘 매치도 되게 중요하긴 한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그냥 저희 K리그 원이 되게 흥하잖아요. 서포터즈 분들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근데 K, 케이 투, 케이 쓰리, 케이 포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고, 사실 그분들이 경기를 보면 관중들이 많이 있다고 하면 퍼포먼스도 훨씬 많이 올라갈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아, 그러니까 아, 그냥 그분들께 뭔가를 해드리는 게 진짜 넓게 봤었을 때 K리그 원만 흥하는 게 아니라 투도 흥하고 쓰리도 흥해야지 전체적인 이 축구에 대한 파이가 점점 커진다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부분, 그런 부분들이 있고, 아, 저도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너무 축구 쪽으로 가는데. <laughs> 아, 그래. 아, 근데, 아, 근데 절대 왜곡은 없으셨으면 하긴 하는데, 일단 투, 쓰리, 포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유소년 축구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 조금, 약간, 그러니까 엘리트 지향적으로 사실 가다 보니까 사실 엘리트가 아닌다, 아니라고 한들 사실 그분들이 퇴근한 다음에 케이 포에서 뛰어도 되긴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런 환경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케이 포에서 뛰시는 분들이 아, 나는 축구 선수로서 실패한 것 같아. 라는, 저는 이 환경이 사실 저는 좀 이거, 아, 이거를 좀 약간 뭐 방법은 생각나질 않아요. 근데 약간 그런 것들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들고, 그리고 요즘에 어린 학생들이 다 뭐 유튜브 보고 스마트폰 보고 그리고 뭐 다 하긴 하는데, 저희는 게임 회사이긴 하지만 사실 저는 밖에서 뭐 축구하면서 스트레스 해소, 해소하고 그런 부분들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아, 사실 뭐 축구 되게 많이 활성화됐죠. 농구도 많이 활성화되고 야구도 활성화되긴 하는데, 축구만큼 공 하나로 되게 쉽게 운동할 수 있는 운동, 어, 그건 없긴 하거든요.
근데 아, 좀 이런 부분들 좀 많이 좀 확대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서 사실 그래서 뭐 그라운드 엔도 하는 거고 저희가 뭐 산간 오지를 가가지고 시골 학교 가가지고 뭐 축구 선, 뭐 이천수 선수나 뭐 다른 선수들 데리고 막 축구 뭐 이렇게 커리큘럼도 막 마련하고 막 그렇긴 했었는데 사실 그 영향력이 너무 작다 보니까 그런 거긴 한데 사실 이번 아이콘 매치로 저의 생각이 변한 건 아니에요. 그냥 뭐 저는 항상 저희 팀 역시도 항상 그런 부분들에 되게 좀 집중을 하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